오늘은 코어, 몸의 중심과 고관절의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힙과 복부의 라인을 만들어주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매트에 팔꿈치를 붙이시고요. 무릎을 핀 상태에서 복부의 긴장감을 느끼면서 엉덩이를 위로 올려주세요. 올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, 돌아온 상태에서 엉덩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한쪽 다리를 쭉 들어서 밸런스를 유지해주세요. 다시 떨어뜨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따라합니다. 올릴 때는 복부에 힘을 주고 내릴 때는 전신에 힘을 주고, 한쪽 다리를 올릴 땐 엉덩이와 복부의 긴장감 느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반대쪽도 동일하게 따라합니다. 동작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